고품격 사연툰 개개툰 구독! 음, 고마워. 오늘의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중삼 고민이입니다. 같은 반 친구인 노이에는 중학교 이 학년부터 알고 지냈고 저랑 가장 친한 친구인데요. 그런 노이에가 이상해진 건 중삼이 되고 나서부터입니다. 중학교 삼 학년 용돈이라 봐야 얼마 안 되잖아요. 저와 노이에 역시 마찬가지였고 저희는 가진 용돈 아껴가며 쓰곤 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부터 노이에의 씀씀이가 커지기 시작했어요. 와, 이거 입생랑 틴트 아니야? 이거 개비싼데. 이번에 아빠가 용돈 좀 많이 주셨어. 하지만 점점 사치가 심해지는 노이에를 저는 조금씩 이상하다 생각했습니다. 서로 뻔히 용돈 얼마 받는지 아는데 도저히 저희 용돈으로는 저런 물건들을 살 수가 없었거든요. 하지만 이상하긴 할 뿐 딱히 의심을 할 수는 없어서 그저 그런 노이에가 자랑하는 것만 옆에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노이에와 함께 집에서 놀고 있는데 이애가 잠깐 화장실에 간 사이 핸드폰이 울려서 보게 되었어요. 그런데 이상한 디엠들이 와 있었습니다. 저는 너무 놀라서 처음에는 변태가 보낸 디엠이라고 생각했어요. 야, 노이에, 이거 봐. 어떤 변태가 이상한 디엠 보냈어. 아, 넌 왜 남의 핸드폰을 보고 그래? 아, 아니 어쩌다. 하, 뭐 됐다. 뭐 그건 그렇고 변태는 맞는데 이거 돈 벌려고 하는 거야. 뭐? 내가 특별히 너니까 알려줄게. 그렇게 노이에가 하는 설명을 들은 저는 큰 충격에 빠졌어요. 알고 보니 SNS로 자신이 입던 스타킹과 팬티 같은 걸 팔고 있더라고요. 노이에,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아니 왜 어때서? 이게 돈 얼마나 많이 버는데. 진짜 위험해 이애야. 너 나중에 진짜 큰일 날 것 같아 걱정돼. 무슨 큰일? 그런 거 없어. 그냥 돈만 버는 거야, 돈만. 하지만 노이에는 저의 간곡한 말에도 이해를 하지 못하였습니다. 저렇게 하다 정말 나중에 더 큰 잘못을 저지르진 않을까 너무 걱정이 됩니다. 이런 노이에를 어떻게 하면 설득할 수 있을까요? 개개의 한마디. 후회하는 순간 이미 돌이킬 수 없다. 후회하기 전에 그만 멈추어라.